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정배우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상상 아이디어를 보내주신 대통령님 감사합니다. 폭탄타워가 터지면 폭탄병이 되면 어떨까요? 라고 제보해주셨네요. 아이디어 출처는 레딧이라네요. 대통령님 말씀대로 폭탄타워가 터지면 폭탄병이 된다는 게 아이디어도 신선하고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근데 어차피 폭탄타워, 폭탄병 둘 다 효율이 너무 안 좋고 사용을 안 하는 카드잖아요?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런 식으로 폭탄병이 나오는 버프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이런 거를 활용해서 아레나 타워가 부셔지면 princess가 나온다든지, 아니면 페카가 죽으면 페카 안에 있던 사람이 나와서 권총을 쏜다든지, 오버워치 디바처럼요. 어때요? 말만 들어도 꿀잼 아닙니까? 그러니까 결론은 폭탄타워랑 폭탄병 둘 다 버프를 안 시킬 거면 차라리 이렇게라도 만들어줘라 이 말입니다. 어떻습니까 여러분? 골렘이 죽으면 베이비 골렘이 나오고 라바원도가 죽으면 라바펍이 나오는데 폭탄타워는 왜 폭탄병이 안 나오는 겁니까? 폭탄타워와 폭탄병은 대체 버프를 왜 안 해주는 걸까요? 거의 일 년째 사용이 없는 카드인 것 같은데 폭탄병이 얼마나 서럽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뭐 어쨌든 결론은 우리 귀여운 폭탄병 버프 점령 슈퍼셀님아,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되지? 에라이 모르겠다. 랩이나 하자.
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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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. I'm the Korea, the top class, hip hop, the bless, fabulous, top class, gorgeous, desert, 비트, 비트, 제껴버려, 서브, 챔피언, 똑바로 두드려, 쫓아, 쫓아, 바로 쭉 뿌리 집혔어, 지뢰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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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리마저, 더버, 거버리, 나버리, 개버려내서, 그리고 기술을, 기술을, 기술을 뿌리, 내, 그다음에 내 혓바닥은 너 탑.
구락.
행그리 병신, 행그리 병신 이십칠 하하.
I'm hooked on a feeling. I'm high on believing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Lips